라인업 화면인가요?
음, 네, 지금 이게 라인업 화면입니다.
아, 이거 보면은 지금 또 사기꾼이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맘바님이 토요일만 참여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laughs>
아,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또 고수분들이 후픽에 뽑혀서 이렇게 또 이제 지원하지 않은 일, 일자에 참여를 하는 이런 불상사가 생길 줄 알았어요. 맘바님이 윙어로 출전을 하셨
라인업 B. 네. 제가 일 경기, 이 경기를 지켜봤는데 저 오른쪽 윙인 레디네디님이 확실히 상대팀 진영을 잘 흔들어 놓으시고,
역시 예. 네네. 뭐 이제 뭐 윙의 상수죠. 뭐 없으면 안 되는.
네,
거의 이제 계속 출전을 하실 걸로 보이고, 게다가 지금 팀이 굉장히 좀 세 보이는 게 일단 전 시 전대 우승자인 뎀벨레님 중미로 출전하고, 그다음에 코너님도 지금 수미로 출전을 하셨죠.
네네, 어, 네네,
그래서 그 미드필더가 좀 이제 신구 조화가 좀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는데, 게다가 이제 수비진도 세 분이 고인물이에요, 제가 보니까.
네. 누구누구 누구가 고인물이시죠?
네, 보아텡 프로페서님, 핫페퍼님 이렇게.
네네.
그다음에 아이디가 지금 오른쪽 풀백분은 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 제가 그림
어, 잠시만요. 어, 아니네. 아직 경기 안 들어갔네. 오십 분인데 경기 들어간 거 아닌가요? 잠시만요.
협의 후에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경기 시작한 거 아니죠, 아직? 어, 이 팀을 잡아가지고.
지금 또 이제 덕배님이 자기 팀 중계는 왜 안 해주냐고.
아,
예.
다음에 보고 제가 시간 나면 해드리겠습니다.
본인, 본인 팀도 굉장히 잘했고 베스트 멤버로 출전했는데 왜 중계를 안 해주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네네. 아, 아직 들어간 게 아니죠?
네.
<laughs> 또 특이사항이 따로 있을까요? 이 팀 라인업에 대해서?
어떤 특이사항?
이 팀 라인업에 대해서?
그냥 바로 천희님 팀 라인업으로 넘어가 보죠.
어, 네, 그럽시다. 네, 뛰었습니다.
아, 이거 보면은 지금 제가 드래프트 이제 당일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망고님 굉장히 매서운 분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또 이제 대용님이 미드필더를 자주 하셨던 분인데 이제 스트라이커 위치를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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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좀 미드필더를 많이 도와주지 않을까, 성향상.
네네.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다음에 천희님이 좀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전술의 모토가 이제 크로스를, 풀백 크로스를 좀 자주 이용을 하는.
네. 아, 풀백 크로스를 자주 이용하는,
그래서 천희님이 좀 크로스 위주의 공격을 할 것 같고,
음,
또 이제 미드필더도 괜찮네요. 이제 보니까 지금 조합 조합이 뚜비님도 계시고 티아고님도 계시고 그 옆으로 이제 그리즈만님이 좀 이제 보탬이 되는 그런 라인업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제가 생각했던 라인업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보이는데요.
아, 어디 가요?
이, 저는 스트라이커가 배방님이 뛰실 줄 알았는데 지금 이 뽑힌 선수들을 보아서는 대용님이 미드로 가시고 스트라이커가 배방님 가시고 골키퍼는 규식님 아니면 보상님, 보상님인 것 같았는데 보상님이 메인으로 가시고 규식님이 출전을 안 하셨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는 다른 라인업이 돼서 좀 놀랐네요.
또 이게 주식님의 키퍼하면 또 제가 할 말이 많죠. 제가 이제 데리고 대회를 참전을 했다가
아, 그런가요? 아, 네.
좀 많이 물을 먹었기 때문에 규식님 때문에.
아, 그렇군요.
예. 또 프랑스에는 좀 정신 차리고 가서 했다는 소문은 있지만
아, 프랑스 전에는 삽을 펐다.
그죠. 예. 좀 좀 저희 팀에 있을 때 좀 잘하지.
네. <laughs>
괜히 튀어나왔다가 먹히고 이런 거 말이죠.
아,
음 가슴이 아픕니다.
어, 근데 골키퍼는 뭐 가끔 튀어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드래프트된 명단을 제가 이제 각 팀마다 봤을 때 좀 이름값으로는 혼다님 팀 그다음에 파투님 팀이 좀 이제 강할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딱 이제 파투님 팀의 경기를 이제 보게 되는군요.
어, 네네, 네, 네네, 네네. 저도 한두 경기 지켜봤는데, 아, 굉장하시더라고요, 경기력이.
아.
뭔가 짧은 시간 동안 팀을 맞춰봤는데도 호흡이 척척 맞으시면서 이 대일 패스로 그 뚫고 들어가는 그 모습들이 아주 환상적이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실황 목소리가 좀 들렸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천희님이 이제 처음에 이제 팀장을 지원하게 된 이유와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들어봤을 때 천희님이 이제 천명을 하셨죠.
아, 네.
"팀장 말 무조건 들어라."
어,
어 "팀장 말을 무조건 들어라."라고 이제 그런 사람 그러니까 뽑히는 사람들은 자기 말을 들어야 된다고 천명을 하셨기 때문에 좀 본인이 얼마나 또 고인 고인물 분들과 이제 팀원들을 잘 다스릴지.
어, 음, 어, 독재를 하겠다.
예.
음,
근데 경기 시작은 안 했나요? 시간이 지금
지금 아까 그 잡았던 그 팀이랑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경기를 시작한 지 하는데 이미 하고 있네요. 아까 그 팀이 천이님 팀인데요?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아 이미 하고 있나요?
네, 그 뭐 협의해서 알려주신다면서요. 이미 경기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 방송을 들어가 보죠. 후반이라도 중계를 해야 되니까.
네, <laughs> 씨. 네, 속았네요.
예.
네, 그러면은 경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팔 분.
첫 골이 들어갔는데 하필 저희가 못 볼 때 들어갔어요.
네. 노가리 까다가 바로 넘어가 버렸네요.
네.
Can they make one of these passes count?
어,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저기 빠져나오기 힘든 상황에서
오,
Crucial interception amid impending danger.
어, 좋습니다.
They are a goal down, but perhaps a chance to create something from this corner.
이게 전형적인 이제 센터백만 박스 안에 들어가는 그런 이제 코너킥 전술이고.
And firing it into the area.
음, 검은색 유니폼을 입은 팀이 파투님 팀이고, 이제 흰색 유니폼 입은 팀이 천이님 팀이죠.
Relatively straightforward to mop up defensively. Might be able to set up the chance.
어, 이거 찬스가,
Display.
예, 지금 끌고 들어가야죠.
오,
Puts that away.
예, 났어요, 찬스. 아, 가운데 스트라이커가 지금 패싱 레인이
Mopping up defensively.
네, 네네,
열렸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사실 저 상황에 가게 되면은
Cross the byline, a goal
네네.
안 보이죠.
kick as a result.
무아지경에 빠지기 때문에 잘 결정을 해서 그래도 슛까지 날린 모습.
아하.
Connor. From one side of the pitch to the
저
어, 이 사이드로 잘 밀어줬는데요.
other. The cross is on.
이제 일직선 됐습니다.
Utterly
크로스.
어,
disappointing cross. Goal kick.
아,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게. 너무 아쉽네요.
Chan.
지금 좀 압박이 따로따로 됐죠? 지금 공격수 세 명은 압박을 하고 있는데.
Plenty of forward momentum here, but can they produce?
네네.
And crossed in the direction of the back post.
아, 이거,
어, 아,
A corner kick.
아, 아쉽게.
이거는 정말 아쉽네요.
예, 예.
아, 이거는 들어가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너무 날카로운 크로스였죠.
And now the delivery.
어,
컨트롤이 안 됐어요.
Tilly pulls it back.
텔리콤 가운데로 밀어주면서
Tierney. Chiellini.
점점 뒤로 빠지면서 상황을 좀 지켜보죠.
Here. Iago. Manga.
빌드업 좋았고요.
볼을 점유하면서 상대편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Not what he was intending. Bad pass.
네, 뒤로 가지 않고 이제 앞으로 가는데 지금 앞선에 이제 인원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뺏겨버리는.
Care.
지금 흰색 유니폼 입은 천이님 팀이 조금 넓게 벌려주면서 좀 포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Is it going to end up being productive for them? A very good tackle.
예, 좋은 수비고요. <clears throat>
Tierney.
어, 드로잉 구간에서도 오, 화려한 드리블.
Well, what can they do to stop him running at them? To the front line. Keeper did his job to begin with.
어, 살짝 쳐,
아, 네, 선방 좋고요.
In the
끝날 것
어, 살짝 톡
end, no damage done.
같은데,
쳐내면서 아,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는데 뭐 별로 보지는 못했네요. 이게 골이 어떻게 들어간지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또 바로 경기 진행을 눌려버리시는.
<laughs>
<laughs> 저희 애타는 마음은 모르고.
예. 그래도 일 대 영으로 어디가 일 대 영이었죠?
그래서 왼쪽 스코어보드 쪽 스코어보드 왼쪽이 이제 일 위였는데 제가 지금 팀 이름이 좀 전 모양으로 돼 있어 가지고.
네네. 왼, 왼쪽이면은 천이님 팀이거든요. 제가 알기, 오른, 오른쪽이 파트님 팀이고 왼쪽이 천이님 팀으로 알고 있는데, 천이님 팀이 일단 일 득점 올린 걸로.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경기, 예.
Two teams have switched around and are ready now for the second half.
어, 오른쪽이 일 득점이네요. 아니네, 왼쪽이 일 득점이네.
Bayer
좌우가 바뀌었지.
still behind, but the pressure mounting. Abbiati. Just cutting off the supply.
천이님 팀이 일 대 영으로 지금 앞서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어, 이거 수비수 여기서 뺏기면은 조금 곤란한 상황이죠.
어.
Robin.
어디가 이제 천이님 팀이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Bayer. A chance to do damage.
지금 이제 방금처럼 중앙을 보는 이제 윙어들이 중앙을 보면서 이제 들어가는 패스들가 이게 한 실력자 아니면 잘 안 나오는
They keep working away, looking for an opening. De Jong.
음,
<unintelligible>
지금 수비 라인을 끌고 들어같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 수비 많아요, 지금.
Manga. Options in the middle. Defensive judgment to end the attack.
개인적으로 선수 아이디 때문에 중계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네, 좀 알아보기가 좀 힘든데, 그냥 대충
아.
Careless in possession.
그냥 포지션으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그 압박
어,
Possession lost.
좋았죠.
오, 이거 조금 위험할 뻔했어요.
Silva.
살얼음판 패스.
음, 어우, 오, 이거
Dembele.
어 <unintelligible>
굉장히 잘 밀었는데요. 어, 스트라이크한테 기회가 찾아옵니다.
And it to. And that's how to do it inside your own penalty area.
아, 이것도 뺏어내는.
This looks promising.
오, 이거 꽤나 치고 달려 올라가겠는데요?
De Jong.
어,
And an astute piece of defending.
어, 아, 이거 참, 미드에서 공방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이렇게 이제 공을 끊어냈을 때 우리 팀의 공격수가 이제 거리가 멀면 저런 패스가 이제 나오거든요.
Manga. Well, they couldn't keep possession.
네네.
그래서 우리 팀 수비 때 공격수분들이 걸어서 내려오는 게 아닌 좀 받아주는 움직임이 좀 중요하죠.
Poole. A really vital interception.
아하, 다이렉트 걷어내기로. 어, 이거 잘못하면은 키퍼와 수비수가 겹칠 수 있는 상황이 될 뻔했는데요.
Tilly. Iago.
원터치를 아주 잘 풀어가고 있죠.
어,
Well, not the easiest of chances, tightly marked, but not even close in the end.
어이구, 백헤딩은 아니고 슈팅인 것 같네요.
저 측면으로 벌리고 중앙으로 들어가는 패스.
어이, 반대 전환! 굉장히 예술적인 패스입니다. 아, 게임 화면이랑 해설 싱크가 안 맞는다고요?
The delivery. Well, he's given us away.
그렇긴 하겠네요.
Over the touchline for a throw-in.
<clears throat>
집, 디스코드로 송출받는 거라서 안 맞긴 하겠네.
Well read to put an end to that attack.
<laughs>
아, 이거 알스팅 미스가 나와버렸어요.
Well, they get the ball once more.
아.
Can he do it?
오, 이거, 오, 이거, 이거, 이거는, 어,
나오나요?
The bravest order
이거는 키퍼가 잘 튀어나왔어요.
Balls over the bar and round the post. It's about being brave and
어, 저기서 헛다리를 치면서 돌파를 하는 모습에 수비들이 우왕좌왕하다가 한 골을 또 내줄 뻔했습니다.
An incisive pass.
어, 사이드로 잘 밀어줬고요.
그렇죠. 돌아서
Maya.
동료들 백업을 기다리는.
Man. The cross is on.
촘촘한 이 수비들을 어떻게 뚫어낼 것인지 많은 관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입니다.
Could be a chance to break here.
아,
자세가 안 나와서 저 잘 봤는데 자세가 안 나왔어요.
어, 이거, 아, 조금 아쉽네요.
Snuffing out the danger.
방금 패스가.
여기.
Unable to keep the ball that time.
아, 이거 조금씩 조금씩 서로가 패스
The attack continues.
예.
They're making considerable progress.
미스가 자꾸 나고 있어요.
네, 급하게 하고 있어요.
A really top-notch piece of defending.
어, 어, 정말 날카로운 패스죠.
오! 어, 패스가 굉장히 날카로웠는데, 어, 이거는 발에만 갖다 댔으면은 들어갈 만한 패스였습니다.
Dembele needs to get tighter here.
수비를 주면은 그쵸. 선택이 열리죠.
And after the cross, tremendous block.
오!
The goal
아,
아,
kick will be next.
조금 아쉽네요.
골킥이네요. <clears throat>
어, 전방 압박이
Tierney.
어.
굉장히 셉니다, 지금.
Poole. And they have possession again.
다리오님이 좋은 탈압박 보여줬어요.
And a clear foul, but the referee letting the play flow.
어, 전방 압박이 지금 굉장합니다, 지금.
He could pick out a teammate.
그리즈만 선수가 자세가 안 잡힌 상태에서 무리하게.
And the defender takes care of business.
어, 반대 전환, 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Manga. Tierney.
어, 그렇게 풀백으로 좀 밀어주고요.
Chan.
네.
High quality defending. He needs to clear it here.
오리에 선수가 간단하게 막아내면서
어우.
Well, there's still scope for late drama here.
역습을 진행해 갑니다.
Five minutes left and just one goal between the sides.
살짝 벌려주고요.
어, 사이드로
Oh, it could be.
열립니다.
찌르고 들어가는 공.
Well, the threat was very real.
노란색 열렸어요. 까비.
Marvellous defending.
어, 이거 참 아쉬운 장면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Being pressed and pressed high.
지금 천이님 팀이 일 득점으로 앞서가는 가운데 지금 파투팀이 좀 더 초조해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Great strong tackle. Throw in forthcoming. Excellent assessment of the situation at the back.
뛰고 있어요.
어,
Well, just listen to the atmosphere, Derek. It's been such a tight game, but can they see this out now?
다리오님이 지금 뭐 빌드업부터 수비를 잘해주고 계십니다.
The fans are certainly doing their bit.
잘 참았고요.
오, 지금 기회가, 아,
열립니다. 아.
Well, it's all about confidence.
아, 정말 아쉬워요.
Look what he's doing.
지금 한 상황 한 상황이 굉장히 아쉬운데,
때렸는데
Not a huge chunk of added time.
아,
One minute.
끌어냅니다. 일 분 남았죠. 바로 가야 돼요.
어, 일 분 남았습니다.
Pressing for a goal here.
지체하면 안 되죠.
추가 시간 일 분을 줍니다.
Time really is of the
지체하면 안 되고요.
아, 이제 마지막 코너킥.
essence. What can they do from this situation?
파투팀의 마지막 코너킥입니다.
고인물답게 코너킥까지 만들어냈습니다.
Taken short. Crossed accurately towards the far post.
어, 이 땅볼로 줍니다. 크로스. 아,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천이님 팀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아,
아쉽게 됐습니다, 결과가.
네.
경기 지금 막상막하였죠? 지금 점유율
네네. 점유율을 보면은 거의 대등, 비등비등했고, 약간 한 끗 차이로, 예, 한 끗 차이로 조금 승패가 갈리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네요.
예. 아 이게 중계가 일반 축구 중계보다 너무 짧아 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눈 깜짝하면 그냥 끝나 있네요, 경기가.
예, 혼자 할 때는 엄청 길었는데 둘, 둘이서 하니까 좀 시간이 반감이 된 것 같네요.
게다가 골 장면을 또 저희가 담지를 못해 가지고
네네. 전 또 신호를 준다고 하길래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네.
이게 첫 중계다 보니까 지금 또 이런 실수가 있었네요.
그대로 이십, 네네. 이십 분이 흘러갔었네요.
<laughs>
아, 오늘 굉장히, 그러면은 오늘 일 승 일 무 일 패인가? 아, 코너킥에서 역습당해서 먹혔다고 메시지를 주셨네요.
예. 저는 그러면은 중계가 끝났기 때문에 가보겠 <laughs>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아, 네, 들어가 보세요. 네네.